이천오 년 유월 육 일 서울 양천구 신정동 한 여성이 평범한 오후에 병원을 향하던 길에 납치된다. 그리고 몇 시간 뒤 그녀는 끔찍한 형태의 시신으로 발견된다. 시신은 쌀포대 두 개에 나뉘어 담겨 있었고 머리부터 발끝까지는 잔혹한 흔적들로 가득했다. 상반신과 하반신은 따로따로 대충 묶인 끈에 의해 봉합된 채 그녀는 버려져 있었다. 경부 압박 질식사, 몸 곳곳에 퍼져 있는 폭행 흔적, 그리고 삽입된 이질적인 물체들. 범인의 의도가 단순한 살인이 아니었음을 짐작케 한다. 하지만 정액 반응은 음성, 디엔에이도 지문도 남아있지 않았다. 경찰은 주변 인물들을 조사하던 중 피해자의 오빠가 수상하다는 증언을 확보한다. 하지만 명확한 알리바이로 인해 그는 곧 용의선상에서 제외된다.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져들고 육 개월 뒤 또 다른 여성의 시신이 같은 방식으로 발견된다.